발언을 하겠습니다.
네, 두 분 회장 후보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일단 노무사 제도 발전 방향, 그 수익 창출 모델과 관련해서 이건 어떤 우리 회가 지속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라 보이고요. 현 그 수익 모델 유지와 신규 수익 모델 창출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현 그 집행부 들어서 행정사 등으로 인해 기존 수익 모델이 얼마나 침해되어 있는지, 이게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개선 기미가 전혀 없고, 또한 이제 신규 수익 모델 창출 또한 전혀 지금 전무한 상태로 좀 보입니다. 현재 그 두 후보님 말씀하신 것과 좀 다르게 좀 구체적 방안을 두 가지 정도로 제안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지난 14대 집행부 부회장일 때 경기도 교육감, 그 당시 교육감은 이제 김상곤 현 이제 사회부총리 교육부 장관입니다. 그 MOU를 체결해서 경기도 초중고등학교 노동인권 교육을 실시하는 것을 합의하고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김상곤 교육감께서 경기도지사 출마 문제로 그 계속 사업이 되지 못하고 좀 아쉽게 좌절됐는데요. 다행히 현재 교육부 장관, 사회부 총리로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추진하기로 실무진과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와 저희 노무사회가 MOU를 체결해서 현재 우리 노동부 장관 김홍규 장관도 말씀하셨는데 그 초중고 노동인권 교육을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교육 노동부도 같이 참여시키겠지만 바로 교육부와 MOU를 체결해서 우리 노무사회가 주도적으로 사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깐 보면 이제 첫 번째 교육은 바로 학생 대상으로 하지 않고요. 교사 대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 전국의 6,000개 학교에 뭐 1시간에 10만 원 교육이라고 하면 그다음에 사업비 20%, 1년에 2회만 하더라도 초년도에 7억 2천만 원의 예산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이후 학생들로 확대한다 그러면 이 사업 규모는 무지하게 확장될 거고요. 우리 공인노무사가 고용노동부뿐만 아니라 교육부로 우리의 업무 영역을 확대하는 중요한 그 기회가 될 겁니다. 이 사업은 본회 사업이 주가 아닙니다. 지회와 분회 사업으로 확장될 겁니다. 전국의 각 시도 교육청을 통해 우리 지회, 분회가 세부적인 MOU를 체결해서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지회나 분회가 자율적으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자발적으로 그다음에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사업은 전국적인 사업이어서 노무사 회만 한다 그러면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변, 노동위원회, 그다음에 교수 그룹 이렇게 해서 3자가 같이 진행되겠지만 저희 한국공인노무사회가 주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의 인력풀로 1000명의 전문 강사 풀을 공인노무사 우리 회원 노무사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한국공인노무사회가 고용노동부와의 전면 이제 관계 개선도 되겠지만 사업의 틀은 고용노동부를 넘어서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교육부, 그다음에 중소기업청이 중소기업 벤처부로 확장됐습니다. 이 부분에 선도적으로 정책 제안을 함으로써 우리 공인노무사의 새로운 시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여성가족부도 마찬가지고요. 보훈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군인 지원과 관련된 예산이 막대하게 투입되고 있는데 아직 이 자리에 우리 공인노무사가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중요한 그 사업이 있습니다. 이 사업은 저는 제가 사무총장 할 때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이라는 사업장 자율개선 사업이라는 것을 업역으로 했었습니다. 예, 이게 원래는 이제 정부가 뭐 좋은 취지라기보다는 이명박 정부 들어서면서 business friendly 정책, 청와대 정책에 따라서 사업주가 자율적으로 뭐 근로감독을 점검, 자가 체크리스트에서 보고하면 근로감독을 면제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사무총장 취임 후 한 달도 안 돼서 노동부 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 아마 김재락 과장이란 분으로 기억하는데 그 사업을 한다고 하니 저는 이거 공인노무사법 위반이다 라고 그 자리에서 반대를 했지만 돌아서 보니까 이건 막을 수가 없었어요. 뭐 청와대 정책이라는데 뭐 그걸 막을 수 있는 고용노동부 관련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 사업 보니까 경총이 시범사업으로 전국 지방청 6개를 6천만 원의 불용 예산으로 시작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돌아와서 사무국에 돌아와서 역제안을 준비했습니다. 전국의 47개 지청에 무료로 우리 공인노무사가 투입되겠다. 예산 필요 없다. 3개월 시범 실시 후 재검토해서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지 다시 논의하자. 그 결과는 뻔했습니다. 뭐 경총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라 일부 노무사를 고용해서 했고 전국적으로 저희가 우수하게 했기 때문에 그 사업이 우리의 사업으로 됐습니다. 저는 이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이 지금은 많이 퇴색했다고 봅니다.
영세 아주 조그만 사업장, 근로감독관이 가기 싫은 사업장, 어려운 사업장 이런 거 그냥 노무사에게 드시작거리 시키는 그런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은 원래 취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기호 3번 회장 후보님이 말씀하셨듯이 저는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 다음 버전으로 노무인증제도, 그 다음에 노무감사제도까지 이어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 첫 단계도 지금 제대로 못한 상황입니다. 저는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 이 부분을 버전 2, 근로조건 자율개선 사업 2로 명명하겠습니다. 어제 아주 중요한 그 정부가 보도자료를 내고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했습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시행계획입니다. 예산이 3조입니다. 내용은 그렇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중소사업장, 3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서 1인당 노동자당 1월에 13만 원씩 연 3조 원을 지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예산이 1년에 3조입니다. 이 사업은 저희에겐 새로운 기회가 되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저는 우리 현 집행부가 이런 사업이 기획되는데 왜 무엇을 했는지 좀 묻고 싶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성공시키는 것은 국가전문자격사 공인노무사밖에 없다고 봅니다. 근데 차관의 언론 보도 내용을 보면 근로복지공단을 중심으로 해서 이 문제 해결하겠다고 봅니다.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저희 공인노무사 전 1,000명, 그 다음에 2,000명 전 회원이 이 사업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30인 미만 사업장 200만 개입니다. 우리 노무사의 법인사무소는 1,000개, 노무사 회원은 2,000명입니다. 회원당 1,000곳의 사업장을 감당해야만 하는 엄청난 사업이 될 겁니다. 당장 지금 제가 당선되면 11월 18일 이후 바로 국회 환노위 여당 간사인 한정희 의원을 만나겠습니다. 사실 지난 월요일 한정희 의원을 만났습니다. 한정희 의원이 하는 얘기가 이 사업이었습니다. 한정희 의원께서는 걱정이 많다. 이걸 세무사를 시켜야 되느냐. 보다 더 사업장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세무사에게 사업을 시키면 다시 공인노무사에게 물어보고 다시 세무사에 가는 불필요한 절차가 시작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공인노무사 2,000명의 지원단을 만들어서 이 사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당장 2008년이 3조 원이지 2009년 5조, 2010년 10조에 달하는 사업이 진행되는 겁니다. 이 사업 제가 잠깐 생각해보니 비자격사, 무자격사, 그다음에 브로커들이 활개칠 시장입니다. 3조, 5조, 10조.
이거 얼마나 많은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우리 공인노무사, 저는 관할 제도를 만들 겁니다. 공인노무사 한 명당 아주 많게는 1,000명, 1,000개의 사업장까지 관할할 수 있도록 관할 제도를 만들고 고용노동부와 협의하겠습니다. 우리 노무사가 이 문제 해결에 전면에 나서겠다. 지금 당장 예산을 많이 줄 수는 없어도 불용되는 예산이 있다면 그걸 활용해서 우리 같이 해결하자. 정책 제안하고 이 사업을 통해서 3년 동안 20조의 사업을 우리 공인노무사회의 사업으로 만들겠습니다.
거기까지 상호 토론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기조 발언만 하시죠.
네. 예, 그러면 예, 두 가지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예, 상호 토론 준비로 이상 마치도록.